와.
와, 진짜 좋다.
와.
미쳤다. 왜 저래? 아니, 왜 저리야?
자, 지금 어디서
아, 방정의 게임 가자.
그래, 그게 맞다.
그게 맞다.
시작해. 바로 시작해.
하세요. 아, 순서 정하기.
지금이니!
어떤 순이야?
가자!
먼저 들어간 순이야?
가자, 요한아! 요한아!
나 1등 걸리면 1등 걸려서 바로 트윈룸.
요한이 요한아! 1등입니다. 뭐야, 좋은 게 아닌가?
나이스 지원.
나 뭐하니?
나 어딨어?
아, 6등 됐다.
아, 나 어디냐?
나 뭐 하는데? 요한이 빼고 아무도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살아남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빠야!
들어갔어요.
대원이 가자!
아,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
그니까.
대원이 지금 위치 좋아.
아, 이제 알았다.
아, 이게 위치 안 보이네.
여기 들어가야 되네. 여기 들어가야 돼.
위치 안 보이네 지금.
이거를
대원아.
와, 지원.
이거 연습 게임 아니야?
너무 오래 걸리는데.
와, 레전드.
와, 나 뭐야?
잘 보이지도 않아.
김소은 민대원보다 앞에 있으니까 나 트윈룸 간다.
아싸, 5번.
나 간다. 나 제일 먼저 얘기했어, 내가.
아니, 난 내가 먼저 들어가는 거야.
내가 제일 먼저 얘기했어.
내가 너보다 먼저 들어가는 거야.
살아남는 게 좋은 거 아니야?
나 꼴찌야.
와, 위너잖아.
이런데 내가 먼저 그러면?
야, 끝났어.
그러니까
아니, 너가
아, 8등.
역순이라고? 아니지, 아니.
아니야, 꼴찌야, 꼴찌.
어, 꼴찌, 꼴찌.
상호가 저 순서대로 한댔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으니까 다시 할까?
어.
아이씨.
왜 아이씨야?
들어갔다는 걸 어떻게 알아?
카톡.
아, 카톡.
너 그때 없었나?
어, 나 이거 처음 해봐 지금.
나도 처음인데?
예원이만 없었지 그때.
우리 그때 했었어?
근데 그때 이거 하는 척 하고.
아, 하는 척. 아, 하는 척. 아, 맞다, 맞다. 어, 실제적으로 그러진 않았지.
나만 진짜였구나.
시작합니다.
아, 작작.
친구는 어떻게 자는 거야? 그냥
아, 소리 안 나게? 왜? 어, 끝.
끝. 다음 누구야? 지원.
잘 가.
킹 오겠네.
Good luck.
내가 왔다.
연아 화장실이지? 나 화장실 불이 꺼져 있네? 불이 꺼져 있어? 계세요? 계세요?
야, 뚫으면 안 돼. 떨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 친구도 노린다.
나도 친구야.
나도 친구.
나 무조건 지금 들어갈 거야. 다이렉트로. 나 가자마자 카톡 보낼 거야.
나 많이 바뀌었어. 나 친구로 해야겠어.
난 친구 진짜 친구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너무 신중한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다 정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가서 고민하나 봐. <laughs> 왜 웃어?
아, 왜 이렇게 갈등되지?
서영락 때 화가 많이 나죠. 입니다. 입니다.
나는 튀김 갈 건데 무조건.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오빠밖에 없어? 아싸!
웃기네.
다 어딨어?
또 혼자. 누구야? 형 얘가.
불 꺼놨어. 불 꺼놨어.
너 누구야? 나 혼자야.
이렇게 넷.
아, 진짜 레전드다.
아이고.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짐 옮길게요. 왜요? 짐 옮길게요. 아니, 서영락 때리는 무슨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배 아파.
웃겨, 무슨 참는 줄 알고.
서영락 대리.
아, 화장실 올 줄 알았는데. 다행이더라고. 아.
내 생각 맞다. 내가 요한이 화장실에 있을 거야.
근데 그 상호도 그거 예측했다?
어?
상호도 그거 예측했어.
아, 그래?
그럴 거 같았어.
아, 잘한다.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제 침대인데 지금.
아, 맞네. 맞네.
주무시면 조금 그런데.
자기가 붙여주려고 일부러
아니 이게 엄청 엄청 이렇게 준비됐어 지금?
이게 벌주야?
아, 벌주 저기.
야, 벌주 그래 이렇게 떼야지.
잘한다, 잘한다.
이기면 되지.
아니, 나 이기면 되네.
응, 파이팅.
그러니까 머리 써. 약간 일부러 막 모르는 척 막 갖고 있다가 한 1초 남기고 이러면.
빨리.
그래, 그 전략으로 계속 계속 찍고 있구나.
뭐야, 근데?
할게요.
시작해. 누르고.
어디야?
빨간 버튼.
이쪽으로 할게요. 해보는 처음이니까. 장신구. 귀걸이. <laughs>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
목걸이.
피어싱. 팔찌.
에? 피어싱이 뭐야? 아니, 다시.
피어싱 맞지?
팔찌.
시계.
유니세프 팔찌.
유니세프. 에이.
유니세프 팔찌가 왜 안 되지?
아니, 팔찌를 했는데.
아, 이렇게 한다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한다고?
그리고 뭐 귀걸이면 그럼 막 다 하지 뭐.
차라리 더 독창적인 걸 만들어냈어.
엄청 많아. 머리.
머리띠 막 이런 거.
그렇지. 나 모자 하려고 했어. 모자.
핀 뭐.
막 이렇게 예를 들면 장신구 했는데 뭐 너가 뭐 커플링 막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제 애들이 정치해가지고 아 이거 안
와, 정체성 생각해봐봐.
브랜드 같은 거 안 되고.
유니세프 팔찌를.
막 코피어싱.
아, 그렇게. 근데 코피어싱도 여기다.
방금 피어싱 했는데
아까 우리 배꼽
여러 개 하는 거 안 되고.
자, 시작할게요. 실내 운동.
실내 운동
물어봐야 돼.
에이, 에이, 이거는
더러워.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리고 돌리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근데 이게 1분이야? 1분 아니면 랜덤이야?
아니, 랜덤.
랜덤.
아, 랜덤이야? <coughs> 아니, 일단 그럼 한번 짠해. 자, 재밌게 합시다.
그래, 자, 자,
웃으면서 합시다. 웃으면서.
안 멈추면 어떡해?
<laughs> 터지게 돼 있어. 그렇지, 그렇지.
갑니다.
진지하게 가는 거야.
딱, 딱, 오케이.
크게 읽어줘.
안무해?
시작. 물속에 있는 것.
오케이.
물고기.
해파리.
아, 이미 해버린 거야.
어? 아, 이게 에이, 에이, 잠깐. 아, 오줌?
아, 이거 복불복이야, 시간?
물속에 있긴 하네.
변기 안에 물 안에.
와, 대박.
아니 변기로 되고 뭐 물고기 오줌.
인정한다.
바다만 생각해.
가자.
바로 가야지.
어.
추석과 관련된 것. 송편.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외국이냐?
메이플 해도 돼? 이벤트.
에이.
할머니 댁.
어. 차례.
전.
단풍.
아, 근데 이거는
아니 손이 안 떠났잖아. 손이 안 떠났어.
커플샷.
아, 이거 원래 애매하면 가위바위보 하자.
읽어줘 뭔지.
자석에 붙는 것.
아, 좋다, 좋다. 그래.
어렵다.
뭐 일단 냉장고 붙잖아.
나쁘지 않겠다. 오.
아, 얘가 잘하네.
재밌네.
아, 얘가
이 친구가 음성인식이 되는 거야.
아니,
인식이 되네.
완전
지금이면 터져버리네.
대박이다.
무슨 드립 치나 하고 있었는데.
아, 딱 좋게 딱 좋은 타이밍에 터지네.
어렵다 이거.
아, 근데 냉장고 좋아.
아니, 못 뭐 이런 거.
젓가락.
생각해야 돼.
아, 뭐.
아, 바로 딱 넘겼어야 돼.
절밖에 안 돼.
시작할게요.
시작해. 이제 시작해.
장난감. 인형.
곰인형.
다육.
아, 잠깐.
다 곰인형,
인형 곰인형 애매하죠, 솔직히.
바비.
다육. 바비 인형.
피아노?
다유.
피아노는
미끄럼틀?
장난감 총.
미니도 안 되나?
미니.
레고.
슬라임.
딱지 딱지 딱지.
왜 안 받아?
손 잘렸어.
손 잘렸어.
아니 이거 안 받았어. 이거 안 받았어.
야, 이랬다니까.
이거 진짜 안 받았어.
아, 이렇게
안 받았어.
받으려고 했는데 오빠가
아니야, 진짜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
이러다
내가 희원이 손이 너의 그 가운데까지 왔는데 너가 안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받았어.
5개, 5개.
했는데.
아니, 혜원이가 근데 이렇게 던지기 너무 웃기다.
잠깐만, 야, 1대1 하자.
진짜 폭탄인 줄 알았어.
아, 1대1 한번 하자고.
아, 1대1 그래 그래 1대1 하자. 1대1 하자.
1대1 한번 하자고.
그래, 좋다, 좋다, 좋다,
1대1 할게.
1대1 한번 해.
좋다.
바로 한다, 바로 한다, 바로 한다, 바로 한다.
바로 시작해.
바로 한다. 제대로 딱딱 딱딱.
넘겨야 돼. 딱딱딱. 줄무늬가 있는 것.
죄송. 얼룩말. 앞치마.
바지.
횡단보도.
잘한다. 잘한다. 야, 어려운데?
아, 이거 어렵다. 얼룩말.
없어, 없어. 야, 이게 왜 생각이 안 나? 에어컨.
후드티.
티셔츠 했잖아.
저기 후드티.
너? 땀난다, 땀난다.
장갑.
피아노.
피아노 줄무늬가 있어. 건반, 흑건반 말하는 것 같은데.
오래 한다.
줄무늬.
아, 뭐 있어?
후드티가 후드 티셔츠 아니야?
아무거나 말할 걸.
어.
아, 좋았어. 아,
자기
괜찮아.
난 이제 납득이 잘 안 되긴 하는데.
셔츠 하지 않았어?
아, 이게 또
그
했어야 됐어.
아,
맞아, 맞아. 똑같은 거 말하면 바로 맛있겠다.
혜원이 뒤에 있어.
시작해.
좀 마시고 해?
이게 왜?
마시고 천천히.
아니, 희원
마시고.
악마.
희원 반대로 가도 돼.
나 지금 할라 했는데. 아, 내가 일부러 여기만 보고 있었는데.
바디 페인팅 원래 한 건데, 아.
아, 미안하다. 나랑 생각이 똑같네.
피읍이 들어간 단어. 파이.
피읍?
피망.
파워.
파인애플.
포카리.
파이.
파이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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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했어.
파이. 파.
포도.
폭식.
뭐야?
아, 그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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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폭식. 포스.
편식.
팬티.
폭식했나?
안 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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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폭동, 폭동.
피자.
파국.
폭군.
패.
폭포. 포자.
파파.
폭죽. 포대기.
파괴.
피클.
피.
편견.
패자. 폰트.
폐기. 파자마.
판.
편법.
편법.
오!
아니, 잠깐 이거. 뭐야?
구명.
오,
여의도.
그래.